10월 21일은 경찰의 날이었습니다. 올해는 경찰 창설 79주년이 되는 해인데요. 인구가 늘고 있는 경기 남부에선 치안 수요도 빠르게 늘고 있어서 경찰의 역할이 점점 커지고 있고 자치경찰이 시행되면서 치안 서비스도 점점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와 관련해서 현직 경찰서장 모시고 자세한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정진 평택경찰서장 나오셨습니다. 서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예, 평택경찰서장으로 취임한 지 이제 8개월째가 됐다고 들었습니다.
네.
이제 평택에 와보시니 어떻습니까? 그동안의 소감을 좀 먼저 여쭙고 싶은데요.
예, 제가 처음 평택경찰서장 발령 소식을 듣고 경기도에서 가장 치안 수요가 많은 경찰서, 또 세계 최대 규모의 미군 기지와 반도체 공장이 있는 곳, 또 반미 집회와 건설 현장 노사분규 집회가 많은 경찰서라는 이미지가 바로 떠올랐습니다.
네.
사실 또 부임 이후에 또 치안 현장을 둘러보면서 또 직원들을 만나고 대화를 하면서 그 모든 게 사실이라는 것도 확인을 하였고요. 그러나 한편으로는 또 이러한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최선의 노력과 헌신을 통해서 평택 치안을 잘 지켜내고 있는 동료 경찰관들을 보면서 가슴 뿌듯함과 든든함을 동시에 느끼기도 했습니다.
네.
그러면서 서장은 평택 경찰 동료들을 잘 대변하고 지켜주고 또 평택 경찰은 시민들을 잘 지켜주는 선순환 연쇄구조를 만드는 게 내 역할이다. 이런 사명감과 책임감도 동시에 느끼게 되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제 시민들을 향하는 것이 가장 큰 목적이 될 텐데요.
네.
평택시는 인구가 이제 60만을 돌파했습니다. 적지 않은 인구인데 문제는 이제 경찰서가 단 한 곳뿐이라는 겁니다. 경찰분들도 치안 유지에 굉장히 어려움이 많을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예, 평택은 관할 인구가 63만 7천 명으로 또 도내 1위고, 그리고 112 신고, 범죄 발생 건수, 교통사고 건수 등 그 모든 치안 지표에 있어서 경기 남부경찰청뿐만 아니라 전국적으로도 손에 꼽을 정도로 치안 수요가 많은 경찰서입니다.
네.
이 사실은 인구 수에 비해서 경찰관서나 경찰관 수가 부족하다는 것을 또 의미를 하는데, 경찰청에서는 이에 따라서 28년도에 평택 북부경찰서와 평택 남부경찰서로 분서를 하는 것을 목표로 작업 중에 있습니다.
네. 그리고 평택시는 또 급격하게 도시화가 진행되고 있는 도시 중에 하나인데요.
네,
특히나 또 인구가 점점 늘어나고 있으니까 교통 분야에 대한 문제 해결도 좀 시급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어떻습니까?
교통 분야는 시민들 일상생활에서 가장 크게 체감할 수 있는 분야고, 또 교통 사망사고 등 안전과도 직결되는 분야이기 때문에 경찰서장으로서 가장 관심을 가지고 있는 분야 중에 하나입니다. 크게 시민 불편 해소, 또 교통안전 확보, 교통망 확충 등 세 가지 분야를 꼽을 수 있습니다.
저는 부임하자마자 이 분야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평택시 또 평택시 의회와 함께 시민 안전을 위한 교통환경 개선 업무 협약을 체결하였습니다. 이후에 지속적으로 추진을 해서 시민 교통 불편 해소를 위해서 그간 교통량이 많지 않음에도 장시간 신호 대기로 인해 교통 불편을 겪고 있던 57개소에 대해서 비보호좌회전을 허용하였고, 특히 야간 교통량이 적은 28개소에 대해서는 점멸 신호와 보행자 작동 신호기를 설치를 해서 시민 불편을 해소를 하였습니다. 특히 제가 가끔 초등학교 교통안전 캠페인을 나가는데요. 그때 한 학부모님께서 아이들 등하교 때 그 차량으로 승하차를 시켜주는데 많이 불편하고 위험하다는 그런 말씀을 하셔서 저희가 68개 초등학교에 어린이 승하차 구역, 일명 드롭존이라고 합니다.
네.
그거를 신설을 해서 아이들이 안전하게 승하차를 할 수 있도록 신속하게 또 응답을 하였습니다.
이 보이스피싱 서민 대상 범죄도 점점 늘고 있는데 이에 대해서는 어떤 대응 방안을 가지고 계십니까?
예, 그 보이스피싱 범죄는 요즘 가장 큰 사회 문제가 되고 있는 범죄지 않습니까? 또 평택경찰서에서도 작년에 한 해 한 300여 건의 범죄가 발생을 했고 피해 금액도 한 50여억 원에 이르고 있습니다.
네.
피싱 범죄의 특징은 외부로 드러나지 않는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피해자가 어떤 심리적인 지배 상태에서 외부의 도움을 받을 수 없고 또 피해 금액이 크고 회수가 어렵다는 그런 점이 특징으로 있습니다. 하지만 또 다행스러운 점은 본인이 전화를 끊어버리거나 또 응대를 하지 않거나 하면 범죄가 그 상태에서 중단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조심을 할 경우에는 피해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네.
특히 보이스피싱 범죄의 절반 이상이 피해자로부터 현금을 직접 전달받는 그런 형태이어서 금융기관 종사자들께서 연세가 있으신 그런 또 다액 현금을 인출하시는 그런 분들이 발견이 될 경우에는 의심스러울 때 경찰에 연락을 해주시면 저희가 신속하게 출동을 해서 피해를 막을 수 있다는 그런 또 장점이 있습니다. 이러한 점에 착안을 해서 평택경찰은 평소에도 통장 이장단 회의, 또 경로당, 노인대학에 진출을 해서 보이스피싱 범죄의 유형이나 예방 방법에 대해서 항상 많은 교육을 해드리고 있고, 특히 지난 8월에는 관내 72개 전 금융기관과 보이스피싱 예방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한 바 있습니다. 이로써 앞으로 많은 그런 범죄 예방 효과가 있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네, 또 그런 또 열심히 해주시는 경찰분들 덕분에 시민의 안전이 이제 더 잘 지켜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저희가 시간이 좀 마무리할 시간이 됐는데요.
네.
마지막으로 또 시청자분들께 당부하고 싶은 말이나 하고 싶은 얘기 짧게 부탁드립니다.
평택경찰은 이상 동기 범죄에 제대로 대응하고 또 곳곳에 도사리고 있는 시민안전 위해 요소를 제거하기 위해서 공동체 치안 활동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작년부터 평택형 시민안전 모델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평택경찰은 모든 경찰 활동에 시민의 참여 기회를 제공하고 그 범위를 넓히고 또 경찰 활동과 지역 공동체 경찰 활동 사항을 적극적으로 시민한테 홍보하고 또 공유함으로써 시민들이 참여의식과 자부심을 가지고 준법의식을 고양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시민이 곧 경찰이고 경찰이 곧 시민입니다. 시민 여러분들의 인식 변화와 참여와 도움으로 평택은 더욱더 안전한 도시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도 시민 여러분들의 많은 협조와 도움 또 참여를 기대합니다.
네, 또 안전한 도시 평택을 위해서 힘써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서장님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